안녕하세요, 이온입니다. 오늘은 사십 레벨까지 캐릭터 열 개를 찍어서 영웅 합성 두 번, 탈것 합성 두 번으로 영웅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중에 하나라도 안 뜨면은 캐릭 하나 삭제해서 다시 또 리셋을 아, 하는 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보물상자 먼저 캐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A few moments later.
자, 고급은 일단 재물로 받쳐주시고, 여기는 뭐 좋은 게 안 뜨죠. 자, 재물 받치고, 나름 고급이 많이 떴습니다. 자, 탈것. 아, 탈것은 망했죠. 자, 이게 본게임입니다. 여기서 전설까지 도전! 제발! 아, 망했어. 자, 탈것이 있습니다. 탈것! 아, 이것도 망했네. 에, 고급이라도! 고급 하나도 안 나오네. 자, 제일 중요한 합성을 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명당자리, 불타는 용광로. 이 안에서 합성을 불사질러 하겠습니다. 아, 제발, 제발! 가자! 자, 재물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재물. 아, 오, 시작 좋습니다. 녹색 많이 떴어요. 자, 두 번째. 가자! 자, 어, 재물 잘 받쳐졌습니다. 꼭 중요합니다. 여기서 많이 떠줘야 됩니다. 나이스. 하나 나왔고, 꽝, 꽝. 그렇지! 두 개. 하나만 더! 하나만 더! 하나만 더! 아, 그래, 좋아요. 두 개. 이제 탈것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아, 이거 한 개? 이거 실합니까, 이거? 아. 자, 여기서 잘 떠줘야 됩니다. 삼세판! 꽝! 꽝! 삼꽝! 망했네요. 아니야, 마지막 한 발 남았습니다. 한 발. 마지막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! 오딘! 오, 오딘. 염소. 자, 기다리고 기다리던 영웅 합선. 영웅 아바타 갑니다. 도전. 제발. 오딘이여. 빛나라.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, 저 위에 빨간 거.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직 탈 것 한 발 남았습니다. 제발. 공중 탈 것 영웅. 공중, 공중, 공중.
공중 공중 분해됐습니다. 둘 다 실패. 아, 현타가 아주 시게 오네요. 아, 이거 엄청 오래 걸렸는데 다시 또 다섯 캐릭 열심히 또 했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본계정은 스나이퍼고 이건 부계정인데 아크메이지로 법사 계정입니다. 자, 여기서 합성. 아, 좋습니다. 하나 나오고, 두 번째 꽝, 세 번째 꽝, 네 번째, 아, 또 나왔네요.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두 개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그렇지. 세 개. 좋습니다. 네 개 갑니까? 네 개, 네 개, 꽝, 제발 꽝. 아, 세 개 괜찮습니다. 좋아요. 자, 탈것 도전 갑니다. 탈것 때문에 사십 렙까지 키우는 거죠. 자, 사십 렙까지 키운 탈것 도전 가자. 짜, 망했다. 아, 망했다. 하지만 여기서 영웅이 하나 떠준다면 제가 오딘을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실패하면 삭제를 할 겁니다. 아, 게임을 삭제하는 건 아니고 캐릭을 삭제해서 다시 또 도전해야죠. 가자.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아, 아, 삭제해야 되네. 삭제.